사랑한다며 다가오는 여자들의 목소리 뒤에 숨겨진 계산기 두드리는 소리를 미리 들을 수 있었다. 나는 100%의 승률을 자랑하는 사업가가 되었다. 하지만 동시에 철저히 고립된 괴물이 되었다. 사람을 만나는 게 공포였다. 커피 한 잔을 마셔도 엘리베이터를 타도 세상은 온통 거짓말의 불협화음으로 가득 찼으니까. 나는 점점 침묵을 갈망하게 되었다. 지은을 처음 만난 건 비가 내리는 도서관 로비였다. 우산이 없어 난감해하던 나에게 그녀가 말없이 우산을 씌워주었다. 고맙습니다. 내가 말했을 때 그녀는 그저 살풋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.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. 그래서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. 그녀는 말이 없는 사람이었다. 수화 통역사였던 그녀는 말보다 손짓이, 눈빛이 더 편한 사람이었다.